Under the heat, I'm half awake. I've been hung up on yesterdays. Woke up at noon, I'm in a daze.
여러분, 오늘은 반얀트리에서 풀파티 하는데 저는 풀파티 처음이라서 어떤지 잘 모르는데 오늘 가수 비오? 비오님이 공연을 하신대요. 그래서 수영복이랑 거기 막 샴푸랑 이런 거 아무것도 없다고 아주 바리바리 짐을 챙겼어요.
대박. 아직 자리 많다.
와, 만 팔천 원이나 하는 게 비싸.
나 먼저 먹어. 오래, 어.
자몽이지. 야, 물 들어오니까 재밌어. 그러니까 어, 진짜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깊다. 이걸 어디다 써야 되지? 근데 나 이거 피씨방 알바할 때 했던 가락이랑 똑같은 거 같아.
야, 나도. 그 냉동으로 튀기는 거.
야, 이거 어! 어! 한 육, 오, 육천 원에.
맞아. 이거 삼만 오천 원이야, 삼만 오천 원.
야, 얼마나 우리를 뻗겨 먹으려고.
그러니까 아주 풀파티로 뽕 뽑겠다, 이거 진짜. 엄마, 저 잘했죠?
야.
<laughs>
엄마 여기 잘했어. 그러려고 돈 쓴 거라서.
왜 이렇게 화났어? 어? 아이 무서워라. 막 승질내더니 또 이렇게 막 벌러덩 누웠어.
일단 치우고 범인 등장. <laughs> 왜 이렇게 다 꺼내오셨죠? 입추 지나고 나니까 해 좀만 떨어지니까 하나도 안 덥네요. 산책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영화 보러 타임스퀘어 왔습니다. 진짜 왕귀엽다. 얘랑 사진 찍고 싶은데 영업시간이 끝나서 못 찍어요.
후 맛있겠다.
어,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 근데 쿠 뭔가 이따 미지근해지면 맛이 없을 것 같아.
맞아.
육 관? 여기, 여기 구 관이고.
아, 여기다 왼쪽.
단체 다 합쳐서 너 혼자?
어, 어, 어. 진짜 무서워. 장난 아니야.
분명 나 혼자였는데 중간에 갑자기 앞에 한 명 누구 있어.
어? 어, 그러니까 말소리 들리면 진짜 기절해.
아니면 옆에. <laughs> 아, 개무섭겠다.
일단 영화를 보고 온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세 시간짜리라서 엄청난 각오를 하고 가서 봤어요.
하나도 안 지루했고 뭘 표현하고 싶었는지 잘 보였다고 해야 되나? 어, 그리고 배우분들도 연기 진짜 잘하시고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요. 제가 맨날 비슷한 제품으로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몇 달 지나면서 계속 이제 아이템이 추가되다 보니까 제가 막 올리브영 이런 데서 산 꿀템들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킨케어 중에 잘 쓰고 있는 나인위시스 하이드라 앰플 나노 플러스. 이제 뒤에 나노 플러스가 붙어있는 이유가 있거든요. 어, 히알루론산 앰플이에요. 근데 제가 히알루론산 앰플을 되게 여러 가지를 많이 써봤는데 일반적인 히알루론산 앰플들은 약간 입자가 커가지고 속까지 흡수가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기술이 워낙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저분자 히알루론산에서 나노 히알루론산까지 이제 개발이 된 거죠. 그리고 나노 버전 나오기 전에 전 단계도 제가 다른 버전을 써봤었는데 그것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얘는 엄청 빠르게 흡수되고 엄청 속까지 깊숙하게 잘 침투가 돼가지고 너무 촉촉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히알루론산뿐만이 아니라 이 정제수가 보통 들어가잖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정제수 대신 코코넛수가 들어가 있고 보습에 좋은 특허 성분들도 되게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촉촉해요. 그리고 이렇게 순할 수가 없어요. 막 눈가에 막, 막 발라도 자극되는 게 없고 너무너무 순해요. 젤리 같은 이런 제형이거든요. 제가 원래는 요거 발라주고 로션이나 크림 이제 한두 개를 더 추가해서 발라주거든요. 여러분들한테는 이 앰플이 얼마나 보습력이 좋은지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뒤에 단계를 생략하고 이 앰플만 발라서 베이스를 올려볼게요. 되게 제형이 끈적거리지 않고 산뜻해요. 어때요? 엄청 촉촉하죠? 엄청 빨리 깊숙이 흡수가 되다 보니까 진짜 속건조가 너무 잘 잡혀요. 제 동생이 완전 코덕이라서 뭐 올리브영 입점돼 있다 하는 제품들은 거의 다 알거든요. 제가 이거 써보고 좋아서 너 이거 알아? 이랬는데 이미 자기가 좋아서 쓰고 있던 앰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앰플이 화해, 올리브영, 겟잇뷰티 여기서 삼관왕을 했대요. 앰플 일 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삼관왕을 한 앰플이니까 요번에 올리브영 세일하잖아요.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육일까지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 세일할 때 저렴한 가격에 한번 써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베이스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베이스는 요거 촉촉한데 커버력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메쉬로 돼 있어요. 메쉬. 한번 찍은 걸로 전체를 다 하는 편이에요. 원래도 쿠션이 촉촉한데 지금 피부 상태가 엄청 촉촉한 상태라서 더 잘 먹어요, 화장이. 완전 광이 돌아요, 광이.
그리고 요즘에 피부 상태가 되게 좋거든요. 한동안 잠을 못 자서 안 좋았다가 이 앰플 쓰고 나서부터 트러블도 잘 안 올라오고 제 피부랑 진짜 잘 맞더라고요. 짠! 베이스 진짜 잘 먹었죠? 지금 얼굴이 엄청 촉촉해가지고 머리카락이 옆에 달라붙잖아요. 그래서 외곽이랑 여기, 여기 광나면 안 예쁜 곳 그런 곳을 이걸로 해줄게요. 이 파우더가 뭔가 수분은 많이 안 뺏어가고 유분만 좀 잘 잡아주더라고요. 다음은 페리페라 쉐딩. 제일 진한 걸로 볼 모양을 좀 선명하게 여기 잡아주고 옆으로 블렌딩. 콧대 쪽. 저는 약간 눈이 살짝 돌출형이거든요. 여기를 한번 이렇게 같이 이렇게 쓸어줘요. 덜 부각되게. 제가 요즘에 진짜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거. 제가 올리브영 가가지고 하이라이터랑 하이라이터는 다 테스트해봤는데 보시면 이렇게 입자가 엄청 곱고 뭉치지 않고 뭔가 싹 발린다고 해야 되나? 그냥 대충 발라도 싹 올라가요. 뭉치지 않고. 그리고 너무 지금 초췌하니까 입술부터 해줄게요. 요거랑 요거 섞어가지고 립 라인 먼저 확장시켜주고 여기 옆에를 좀 확장시키면 입술이 더 옆으로 길어 보이거든요. 여기, 여기 지금 좀 비어있잖아요. 그리고 위에도 이 라인, 이 라인을 잘 그려주면 옆으로 좀 더 넓어 보입니다. 매트 립은 거의 무조건 쓰리씨 거 쓰거든요. 쓰리씨 제품들은 대체적으로 각질이 잘 안 일어나더라고요. 몇 년 동안 다른 제품을 못 쓰고 <laughs> 이걸 쓰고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다가 코스노리 글로우 웨이브 틴트 공칠 발색이 진짜 잘 되고 막 밀리거나 이러지 않고 되게 오랫동안 유지가 잘 돼요. 이렇게 진짜 예쁘죠? 그리고 아이섀도우는 요 데이지크 두 가지. 데이지크가 팔레트가 되게 좋은 게 되게 컴팩트한데 색깔 구성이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있고 가루 날림도 없고 발색도 적당하게 잘 돼요. 핑크로 살짝 포인트? 요거랑 요걸로 삼각존이랑 쌍꺼풀 라인만 살짝. 노베브 언더 아이 컨실러 이 호 쿨 톤. 이렇게 주름끼임도 별로 없고 진짜 밝게 얇게 잘 올라오거든요. 오늘 좀 꿀템이 많죠, 여러분? 빠른 요거 살짝 깔아주고 요거 아주 조금 포인트로.
이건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아이라이너인데 얘가 좋은 게 이렇게 펜슬도 있고 반대쪽은 펜이에요. 근데 펜이 진짜 세필? 세필이라고 하나? 그래서 이걸 먼저 그려주고 세필로 살짝 더 진하게 되게 부드럽게 잘 그려져요. 세필로 살짝만 더 잡아줘요, 라인을. 그리고 브로우는 좀 짝짝이인 부분만 채워줄게요. 제 눈썹 앞머리 높이가 달라가지고 아주 살짝 쿨한 핑크예요. 스마일. 이게 홀리카홀리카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공이 디파인 볼륨. 이거 진짜 너무 괜찮아요. 속눈썹 숱이 별로 없으신 분들이 쓰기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한쪽 뷰, 뷰러하고 마스카라하고 한쪽 뷰러하고 마스카라하고 이렇게 해요. 엄청 바짝 잘 올라가죠. 고정력도 좋고 엄청 풍성해지고 광 도는 거 봐. 그리고 확실히 피부가 촉촉하니까 이렇게 이것저것 올려도 두꺼운 느낌이 없고 아주 얇게 깨끗하게 올라가죠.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얼마 전에 아디다스 새로 탑을 사가지고 이렇게 앉아? 옳지. 서울숲 가서 재밌게 놀자. 옳지. 옳지. 앉았어. 아이 잘하네. 이 손 왜 들고 있어? <laughs> 아구 잘하네. 저희는 이제 성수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완전 화창해요. 우리도 가볼까요?
너무 귀여워. 생각보다 엄청 잘 끌린다.
그니까.
여기도 공사하네.
그러네.
공사하는데 짱 많다. 어, 아까 너무 귀여웠어. 여기서 나올 때.
민아한테 간대. 어떡해.
근데 지금 하늘에서 붙잡고 있잖아, 지금.
<laughs>
꼬리, 꼬리. 언니 꼬리. 막상 가면 별거 없어. 별거 없대.
미나 누나가 더 좋은가 봐.
어, 또 여기, 어, 어, 언니한테 간다는 거야. 아, 이렇게 큰 그림. 큰 그림. 큰 그림이었다. 계속 언니 보고 꼬리였던 거 아니야? 그러네.
엄마밖에 없지?
아, 왕짜증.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다른 데보다 더 맛있다, 로제가.
어, 진짜. 어.
걔 맛이 생각보다 진해, 그치?
찐해, 찐해, 찐해. 내 머리.
어.
여기 근처 사는 사람 좋겠다.
응.
거기 복숭아 파르페랑 복숭아 빙수랑 막 되게 많더라고.
어, 그니까.
사진 보자마자 깜짝 놀랐어.
그치, 그치.
와, 무화과 예쁘다.
그러게. 짭조름해. 오, 단짠단짠.
단짠단짠 고소일 것 같아.
응. 맛있지?
우와, 맛있다.
맛있지?
뭔가 프레시한 느낌도 엄청 많이 나서 여름에 먹기 좋다. 라프레 프루트. 응. 어, 여기 뒤에 바로 서울숲 그거다. 입구다. 여기 있다가 아, 아, 진짜 완전 초딩이야.
아무리
야, 복숭아 진짜 맛있다.
응. 진짜 맛있어요?
물고기야.
음.
아마
요거트 맛이야. 실령 그냥 이렇게 먹어봐야 돼. 뭐지? 너무 힐링되는 갑자기 기다림이 응.
음. 그래, 먹으니까 힐링돼.
기다림이 좀 갑자기 화 다 풀리고 갑자기 힐링돼. <laughs> 갑자기.
맞아. 그니까 아니 산책하려고 서울숲 왔는데 혼자 타버렸어요.
내리자마자 그냥 뿅 올라가. 그니까 아니 너무 겹하게 타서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무슨 강아지가 이렇게 산책을 안 해. 밀착?
너무 귀엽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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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빨 차이. 저거 저거 이제 좀 있으면 덥다고.
<laughs> 너무 잘 뛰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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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다나.
나나 끌려다닌다.
어떡해. 거의 치타야. 나 쫓아가는데 진짜 너무 아팠어, 배가. 그니까 아니 진짜 빠르더라.
아니, 어떤 점이 좋았어, 대체?
귀여워.
어떤 점이 이쓰리가 생겼었던 거야?
응, 응, 응. 내놔. 어우, 내놔, 내놔. 내려놔.
콩이 콩이 멀리서 지켜보고 있어.
콩이도 관심은 있어, 지금.
그니까 멀리.
난 지금부터 눕, 눕방 해야지.
잠 오는데. 어, 육방해. 난 혼자 놀아.
아, 아 힘들어.
이렇게 놀다가 집에 들어오면은 머리가 확 아파.
응.
편두통? 다른 데 갔다가 막 밥도 먹고 가자 이러면 이제 얼굴 완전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맛있겠다.
아, 근데 아마 없을 겁니다. 그 친구 처지가 워낙 그래서. 어떻길래요?
예.
음.
진짜 맛있다.
응.
여기서 강선영이를 알게 된 것 같아.
네, 심심해서 에너지 충전하고 한강에 왔습니다. 어, 옥수수다. 옥수수 맛있겠다. 굉장히 아, 저 타코야끼네.
너무 좋다. 이런 날씨를 원했는데.
그니까.
나도.
얼마만이야 이렇게 시원한 게?
그니까. 진짜.
아, 근데 저기 잔디밭 쪽에 사람 엄청 많아. <laughs>
근데 맛있다. 음.
음, 음.
맛있다. 오, 안 뜨거웠구나. 떡볶이 진짜 맛있다.
마라엽당 오늘 품절, 품절된 게 신의 한 수네.
그니까, 그니까.
음, 오히려 좋아.
응. 진짜 우리 라면도 먹을 거니까.
음.
그니까.
약간 안 먹을까 봐 걱정하는 것 같은데? 자꾸 말해.
자꾸 말해.
먹을게.
이거 먹고 입 싹 씻을까 봐.
음.
그치?
와, 맛있겠다. 이거 두 개 무슨 라면이야?
맞춰봐. 이거.
나 먹어보고 맞춰볼까?
어, 맞춰봐. 오케이. 재밌을 것 같아.
근데 나 이미 알 것 같아. 이거 진라면, 이건 신라면.
네.
음. 음.
자주 안 먹는 라면. 자, 아니야.
삼양라면? 안성탕면?
음! 정답.
어, 안성탕면 이런 맛이구나.
응. 언니 비교적 빨리 맞췄다.
음.
아이디어야? 누구 아이디어야?
미나 아이디어.
와, 참, 완전 좋아.
여러분, 오늘은 타임스퀘어에 그 드라이로즈라고 제가 좋아하는 옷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 팝업한다고 해서 오늘 미나랑 다나랑 가서 구경하고 쇼핑 좀 하려고요. 오늘의 오오티디는 이렇습니다. 원래 그냥, 그냥 반팔 셔츠인데 제가 여기 리본 달아서 살짝 허리 잡히게 이렇게 수선했어요. 얘들아.
바지 개 이쁘다.
이거? 이거 인사일런스 거.
응.
<gasps> 뭐야? 야, 이 케이스도 너무 예쁘다.
그니까 진짜 예뻐.
응. 뭐야? 어디 거야?
클리오. 다나도 이거 갖고 싶잖아.
아, 진짜?
응.
아.
다나는 이거, 나는 이거. 진짜 예뻐.
근데 케이스가 너무 깔끔하고 예쁜데?
응.
나도 마음에 들면 사야지.
어, 색깔이 완전 내 스타일.
와, 완전 예쁘다.
피치 크러쉬. 아, 근데 진짜 대박이다.
맞아.
개맛있다. 음.
맛있어? 응.
게살이 아니라 파프리카였어. <laughs> 아, 이거 약간 눈속임이네.
여기 파프리카요.
비슷하게 생긴 거 넣어놨네.
야, 이거 소스 진짜 맛있다. 내 스타일. 응.
음, 되게 로제인데 톡 특이한 로제 맛 나.
고소. 너무 맛있다. 응. 그치?
어. 음.
언니 오늘 화장 예쁜 거 같아. 응, 응.
진짜?
뭐였어? 해도 되게 상근 안 한 느낌.
데이지크.
뭔가 고급스러워.
어.
화장품 잘 알아. 음, 잘 해놨다.
오, 대박이다.
어, 엄청 큰데?
뭔가 팝업 느낌 안 나고 원래 있던 것 같아.
어, 원래 매장 같아.
어.
우와.
드라이로즈. 어?
음.
<laughs> 헤드뱅스. 언니랑 진짜 잘 어울려.
이거, 이건 일단 찜.
짱 잘 어울려.
이런 거는 어떤 거랑 입어도 진짜. 바지랑도 괜찮고 어, 괜찮은데 나도 찜.
너도
어, 나도 딱 그, 그게 나쁘진 않은데 막 예쁘다까지는 아닌 것 같아.
엄청 예뻐.
응. 예쁠 것 같아. 그래? 어.
근데 검은색도 엄청 예뻐.
어, 예쁘긴 한데 디자인 예쁜데 뭔가 흰색 톤이 어떨까? 이거랑 이거 하나. 흰색, 흰색. 다 골랐어.
어, 뭐야? 어.
찍혔어?
응.
찍혀버렸어.
오 초야, 오 초. 아, 귀엽다.
뭐하지? 이거 이거 한나 언니 아니야? 심심해.
맞아.
귀여워.
음. 이건 치마 바지인데도 예쁘다. 괜찮다.
이게 진짜 귀여운데?
음, 때가 잘 타요.
음. 아, 어떡하지? 흰색 살까?
응.
이것도 진짜 예쁘다.
그니까.
비쌀 것 같아, 뭔가. 아, 검정색에다가 이렇게, 이거 이렇게 두 개 하면 예쁠 것 같은데.
아, 왜?
아, 이거 할까? 콜렉티보. 여기 진짜 맛있거든요. 맛있긴 한데 한 입씩 먹으면 끝나겠다.
진짜 조그만.
진짜 조그매.
뭐라 해야 되지? Oh my god. 맛있다. 딸기 케이크 진짜 오랜만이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딸기가 엄청 맛있네. 음.
응.
좀 웃기고, 웃기고 약간 조금 그런 거잖아. 그래가지고.
Wanna fill your room up with some roses. Wanna stare in those eyes, get lost in them. Now trust me, this not just a phase. If it goes well, there might just be a wedding ring. Wanna fill your cup with some morning coffee. Wanna tell you all the promises I wanna keep.